쟤 거짓말 존나 잘할 것 같거든. <laughs> 아, 혹시 MBTI 유형 뭐예요? 아, 말하지 마봐. 내가 맞춰볼게요. INFJ. 맞죠? 인프제들이 그렇거든. 배신을 존나 잘해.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이중인격이라 그래야 되나? 아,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겉으로 멀쩡한 사람인 척 남들 배려하는 척 하면서 속으로 남들 끝매기고 항상 손절각 보고 있고. 진짜 싫다. 아까도 밖에서 우리 까대고 있었잖아요. 오타쿠 냄새 존나게 난다고. 보니까 남친도 있는 것 같은데 불쌍하다게. 분명 어느 순간 손절당할 텐데. <laughs> 진짜 존나 싫어.